저와 우리 대표단 일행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로하니 대통령님과 이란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خدمت آقای هیئت کره جنوبی را با صمیمیت و دل گرمی استقبال نمودید.
양국이 1962년 수교한 이래 54년 만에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입니다. 근본 방문은 그 자체로 양국 관계에 있어 뜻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از زمان برقراری رسمی به ایران برای روابط دو جانبه مهم و تاریخی است.
특히 이번 방문이 이란이 국제사회와 함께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 나아가는 시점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양국 관계의 새로운 발전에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در خصوص این سفر در زمانی که ایران با جامعه به دو جانبه باشد.
오늘 로하니 대통령님과 저는 양국 간 주요 관심사에 대해 건설적인 의견 교환을 하였습니다.
امروز با آقای روحانی
우선 양국은 상호 보완적인 경제 구조를 토대로 실질 협력을 확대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란이 조속히 경제를 재건하고 경제 성장이 다시 정상 궤도에 복귀하는 데 보탬이 되도록 양국 간 교역과 투자를 복원하는 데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بر اساس ساختار
또한 양국이 전통적으로 모범적인 협력 관계를 발전시켜온 인프라 및 에너지 분야에서도 협력을 확대하기로 하고 이란이 추진하는 플랜트, 철도, 항만, 수자원 등 다양한 사업에서 한국이 기여할 수 있는 방안도 협의를 하였습니다.
همچنین در زمان کارخانه نفت و گاز، شبکه ریل‌سازی، توسعه بندر، منابع آب همکاری‌های مشترک گفتگو کردیم.
아울러 이란 내 병원 구축 운영에 한국의 경험을 공유하는 등 양국 간 보건의료 협력을 확대하는 한편 IT, 에너지 신산업, 환경 등 다양한 고부가가치 신산업 분야에서 양국 간 협력 사례를 확대, 발굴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علاوه بر این در زمینه بهداشت جمله فناوری اطلاعات، صنعت انرژی جدید و محیط زیست به توسعه و گسترش همکاری به دست پیدا خواهیم نمود.
이번 저희 방문 계기에 다양한 분야에서 조약, 협정이나 또 기관 간 MOU의 서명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토대로 하여 각 분야별로 구체 협력을 진전시켜 나갔으면 합니다.
در این سفر
다음으로 로하니 대통령님과 저는 양국 관계가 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양국 간 협력의 제도적 틀을 갖추어 나갈 필요가 있다는 데에 의견을 같이 하였습니다.
بعد با آقای روحانی نیاز به چارچوب نهادی در همکاری دو جانبه دارد.
이번에 공동성명이 처음으로 채택되었는데 이것은 양국 관계 발전의 비전과 구체 협력 방안을 담고 있어서 앞으로 양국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데 있어 유용한 지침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در این دیدار نخستین روابط دو جانبه می باشد.
양국 외교장관 회의와 양국 간 경제 공동위가 연례화되어 외교 및 경제 분야에서의 협력을 가속화해 나가는 데 큰 동력을 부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جلسات سالانه وزیران
우리 두 정상은 양국 관계의 장기적 발전에 있어 인적 및 문화적 교류 확대가 중요한 토대가 된다는 점에 대해서도 인식을 같이 하였습니다.
به گسترش تبادل فرهنگی پایه‌گذار می شود.
이러한 교류를 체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해서 양국은 조속한 시일 내에 문화원을 상대국 내에 개설키로 하였고 2017년을 한-이란 문화교류의 해로 지정, 양국 간 교류를 더욱 증진시켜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و لذا برای حمایت و افزایش سال 2017 میلاد به نام سال تبادل فرهنگ بین کره جنوبی و ایران نامگذار شود.
이외에도 상대국 내에서 보다 많은 유학생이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해 나가는 문제를 비롯해서 교육 분야에서의 협력도 확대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همچنین در زمینه همکاری‌های
마지막으로 지역 정세와 관련해서도 의견을 교환하였습니다.
در مورد مسائل منطقه‌ای هم تبادل نظر نمودیم.
저는 북핵 불용 및 북한 비핵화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의 입장을 설명하였고 최근 북한의 핵실험에 따른 안보리 결의의 충실한 이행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이란 측의 협조를 요청하였습니다.
نظرات دولت کره در شورای امنیت تصویب شده از اهمیت تاکید کردم و همکاری ایران تقاضا کردم.
아울러 저는 한반도와 동북아 지역의 항구적 평화와 안정을 위한 열쇠는 한반도 평화통일에 있음을 강조했으며 이란 측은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한국 국민의 열망에 대해 지지를 표명해 주었습니다.
علاوه بر این ایران امید مردم کره جنوبی برای وحدت صلح‌آمیز دو کشور حمایت نمودند.
저는 이번 방문이 앞으로 양국 관계를 활짝 열어나가기 위한 뜻깊은 첫걸음을 떼었다고 생각하며 우리 두 나라가 평화와 번영을 향한 여정에서 دوست و همراه خوب으로서 서로 도우며 함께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این دیدار برای گسترش. امیدوارم دو کشور در طول مسیر به جهت صلح و موفقیت به عنوان دوست و همراه خوب در کنار هم ایستاده با هم پیش ببرند.
다시 한번 로하니 대통령님의 환대와 배려에 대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مجددا خدمت آقای روحانی رئیس جمهور محترم از استقبال با صمیمیت و توجه تشکر عرض می کنم.